오늘 장에서 매매 타이밍 안타깝게 놓치셨던 분들, 하지만 기회는 있습니다. 손실은 확 낮춰드리고 수익은 확 올려드리는 그 골든타임을 잡을 기회, 오늘 이 시간에 함께 하시죠. 잡아라 골든타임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이 시간에 저의 옆을 든든히 지켜주시는 파트너가 계시죠. 자, 금맥을 캐는 노다지 같은 남자 손용희 대표님과 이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벌써 이렇게 시간이 좀 흘렀는데. 네.
네, 즐겁게 지냈습니다.
<laughs> 아, 즐겁게 지내셨고, 자, 보시니까 건강하게 네, 잘 보내고 오늘도 노다지 캘 준비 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네, 제가 한번 믿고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오늘 장을 좀 먼저 짚고 본격적인 골든타임 잡기에 나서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장 흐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네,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하락률 보이면서 삼천팔십 선 지나고 있습니다. 삼천백 선을 좀 내준 상황이고, 네, 코스닥의 경우에는 네, 거의 약보합권 영 점 칠구 퍼센트 네, 하락률 보이면서 구백육십삼 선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부쩍 그 지난주 금요일에 충격을 딛고, 어, 월요일에 그 하락 흐름을 회복한 뒤로는 아주 급락도 또 급등도 없는 뭔가 안정적인 그런 장세가 좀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사실은 뭐 지난주 금요일에 워낙들 놀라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그렇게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가는 게 훨씬 낫다. 예전엔 또 그런 흐름이 길어지면 또 지루해질 수도 있는 타이밍인데 지금 워낙 급락을 한번 경험을 했다 보니까 또 이러한 또 흐름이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한 주의 타이밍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오늘의 또 장 흐름도 장 흐름이지만 오늘 이 얘기를 또 빼놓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게임스톱발에서 시작된 그런 공매도 관련 이슈가 지금 한국에까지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어제 바로 발표가 됐습니다.
네.
공매도 금지를 연장하겠다라고 방침을 밝혔는데 어, 대표님께서는 뭐 예상을 하셨나요? 아니면 어저께 그 뉴스를 보면서 좀 어떤 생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예상은 못했습니다.
아, 예상은 못 하셨고, 근데 사실은 이게 뭐 아예 금지 혹은 그 금지 연장이라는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뭔가 좀 불안불안했는데 막상 결론이 나왔는데 아, 이게 오월 이일까지다.
네, 네, 네.
뭔가 결론이 뭐 기다 아니다 확실하게 났다라기보다는 그 기간이 연장이 됨으로써 그냥 한숨 돌린 그런 또 부분에 불과하다 보니까 아직도 이 이슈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공매도 관련돼서 또 앞으로 또 대형주 위주의 좀 유동성이 오월 이일 이후로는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데 가뜩이나 저희 또 연말에 대형주 위주의 랠리가 진행이 되었었는데 만약에 또 공매도가 끝난다. 물론 지금 이월 초니까 앞으로 삼 개월 동안의 시간이 있긴 하고 그동안에 또 대형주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일지 또 모르는 부분입니다만 무언가 공매도가 일어났을 때의 그런 충격이 최대한 덜 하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공매도 금지 연장에 대한 소식이 나왔었고요. 지금 이어서 뭐 큰 이슈들이 뭐 빵빵 터질 걸로 좀 자리를 잡고 있는데 저희가 뒤 이어서 종목에서는 오늘 또 부동산 대책 많은 분들이 또 같이 이야기를 나누실 텐데 부동산 대책과 관련된 종목들도 또 준비를 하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럼 본격적으로 잡아라 골든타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 대표님의 첫 번째 픽을 보도록 할 텐데요. 어떤 종목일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 종목으로 앤씨앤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네, 엔씨엔이요.
네, 네, 네.
네, 현대차 관련 이슈는 네, 언, 언제 뭐 지금 연말부터 꺼지지 않는 이슈인 것 같은데, 네, 엔씨엔도 현대차 이슈로 올랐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엔씨엔의 이제 자회사 넥스트칩이 개발한 차량용 반도체를 현대차에 공급하고 있다는 소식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역시 같은 반도체, 또 차량용 반도체라고 하더라도 공급처가 참 중요한 또 그런 흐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앞서서도 뭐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지만 이제는 완성차 중심의 주가 상승이 좀 더 후속주, 부품주로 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여파를 반도체가 또 받아낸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지만 그 반도체라는 테마도 엄청나게 큰 테마고 뭐 차량용에 들어가는 반도체도 있고 통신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반도체의 흐름은 역시 차량 반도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엔씨엔이라는 회사 조금 더 짚어주시죠.
네, 엔씨엔은 천구백구십구 년, 네, 구십칠 년 설립, 이천칠 년에 코스닥에 상장된 기업입니다.
네. 네.
멀티미디어 반도체 제조 및 판매, 블랙박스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이고요.
시총이 약 천억, 상장 주식수는 약 이천만 주, 최대 주주 지분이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유통 가능 주식수는 약 천만 주, 시총은 오백억인 회사입니다.
네. 음. 아, 그러면은 그렇게 무거운 주식이라고 할 수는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비-, 비교적 가벼운 주식이라고, 좀 몸이 가, 가벼운 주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어, 그렇다면은 이 앤씨앤 뭐 현대차 공급의 이슈가 있었고, 그렇다라면은, 어, 지금 뭐 실적에 바로 반영이 되었거나 그렇진 않은 상황일 텐데, 네, 추가적으로 좀 짚어주실 내용, 네, 짚어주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재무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앤씨엔의 재무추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앤씨엔의 재무 추이 보면서 아무래도 우리가 종목을 보는 데 있어서 그 재무 흐름은 꼭 짚어봐야 될 흐름인데요.
네. 네.
네, 재무 추이 화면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동사의 작년 상반기 매출액이 연결 기준 삼백육십칠억, 영업손실이 칠십사억, 반기 순손실액이 칠십오억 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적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사업연도 사 연속에 따른 관리 종목 이슈는 연결 재무 기준이 아닌 개별 재무 기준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사업연도 영업이익 달성으로 어, 사사업연도 연속 영업 손실로 인한 관리 종목 지정 리스크는 제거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동사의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이는 종속회사의 실적 부진으로 인한, 어, 것이며 개별 기준의 재무구조가 이익 지표를 달성하고 있어 재무구조에 따른 관리 종목 지정 이슈, 이슈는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사실 이 재무 추이를 딱 보시는 순간 많은 분들이 어? 하고 뭔가 느낌표를 찍으셨을 수도 있, 있는데 일단 관리 종목으로 인한 리스크는 지금 설명 주신 내용처럼 해소가 된 부분이다라고 좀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하지만 오늘 좀 주가가 거의 길게 양봉 그리면서 상한가 근처에까지 접근을 한 상황인데 지금 사실 실적의 흐름이 적자 상황인 것으로 봤을 때 오늘의 주가 상승은 테마에 의한 상승이다, 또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다라고 보는 것이 좀 가능해 보입니다.
네, 그 아이에스피라는 불리는 영상 전송 프로세서와 아날로그 H로 불리는 기술이 자율주행에 적용 캄, <clears throat> 가능한 카메라 기술 개발이 이미 완료되어 전장 사업 관련 모멘텀이 중기적인 이슈로 부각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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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아직 실적으로 반영은 안 됐지만 기술 개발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적용이 되고 그렇게 되면 매출이 발생하고 하는 시점을 그렇게까지 많이 기다리진 않아도 된다라는 또 해석이 될 수 있겠고요.
네, 맞습니다.
흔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뭐 제조업 특히 되었건 했을 때 뭔가 기술을 개발한다더라 하면은 그 개발이 되기까지도 좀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리고 개발되고 적용되기까지 다소 좀 긴 타이밍으로 바라다, 바라야 되는데 이미 기술 개발이 완료가 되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실용성만이, 실용 그런 안만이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보다 조금 그 흐름을 앞당겨서 볼 수 있겠다라고 이 동종목에 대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앤씨앤의 골든타임 본격적으로 잡으러 갈 텐데요. 전략 한번 세워주시죠.
네, 차트 보시겠습니다.
네, 앤씨앤의 차트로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든타임 잡으러 가보시죠. 네, 차트 보시고 계십니다.
네, 삼월 폭락장이 최저점이 천백칠십 원을 기록하고 오늘 최고점 육천칠백사십 원을 기록하였는데요. 이는 저점 대비 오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모습입니다. 네, 어, 여기서 기보유자분들은 육천백오십 원에서 육천사백 원 구간 지지 여부가 중요하고 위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일 차 칠천 원, 이 차 팔천오백 원 구간을 목표로 상승실 분할 매도를 권해드립니다.
그렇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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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 보유자분들께서는 육천사백 원에서 육천백오십 원에서 육천사백 원 구간 견제하는 여부를 잘 확인하시고요. 네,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칠천 원, 이 차 목표가는 팔천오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는 전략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규자 이제 관점에서는 추후 삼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분할 매수 진행하기 좋은 구간이 왔을 때 단기 저점을 다지고 반등하는 모습이 확인되었을 때 저가 매수의 기회로 갖는 전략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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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습니다. 기술이 개발되었고 이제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적용이 되고 하기까지의 좀 장기적인 모멘텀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받았을 때 네, 저가 매수하는 전략으로 끝까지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앤씨앤의 골든타임 한번 같이 잡아보셨고요. 네, 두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공개해 주시죠.
네, 아까 말씀 이제 부동산 건축과 관련된 종목인데요.
네. 네.
예, 하츠 준비했습니다.
네, 하츠. 저도 오늘 썼습니다. 하츠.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저는 이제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환기가 중요하다 보니까 그 저희 집의 주방 그 후드를 네, 하츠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네. 음. 후드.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혹시 대표님도 쓰고 계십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도 하츠 제품 쓰고 있습니다.
네, 하츠가 아무래도 좀 많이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신 제품이죠.
네. 네, 네, 네.
네, 그 하츠 맞죠?
네, 맞습니다.
네, 한번 소개해 주시죠.
그러니까 정부의 대도시, <clears throat> 대도시 주택 공급 확대안 발표로 리모델링 인테리어 관련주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네. 네.
예, 수도권 및 오 대 광역시 중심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팔십삼만 호 공급을 발표했습니다.
네. 아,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 연간 저, <clears throat> 전국 주택 공급량의 약 두 배에 달하는 물량입니다.
네. 네. 그야말로 슈퍼 공급 대책이다 이런 말도 있던데, 네, 아무래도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지다 보면 뭐 가스레인지를 쓰던 뭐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제품을 쓰시던 환기가 또 엄청 중요해질 텐데 이 후드로 유명한 하츠가 그렇게 되면 수요가 늘지 않겠나 이런 관심이 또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동사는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되었고 이천삼 년에 코스닥에 상장했으며 이제 빌트인 기기를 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네. 네.
네, 시총은 약 천삼백삼십일억 원, 상장 주식수는 약 천이백만 주이며 최대 주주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실제 유통되는 주식수는 육백만 주, 시총은 약 칠백억 정도로 보입니다.
네. 어. 네. 네. 네, 그렇군요. 지금 주가의 흐름이 오늘 좀 야, 윗꼬리를 길게 달고 내려오는 흐름이긴 합니다만 상승폭이 좀 상당합니다. 십 퍼센트 넘는 그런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 어, 하츠에 대해서 조금 더 짚어주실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이제 재무를 보시면요.
네, 하츠의 재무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재무 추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어, 재무 추이 보니까, 어, 흑자 수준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네.
네, 삼 분기부터 이제 가파르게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삼 분기 삼백오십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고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에 천백육십 퍼센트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영업이익률도 한 두 배 가까이 기록하는 등 그러니까 창사 이래 최고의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제 주변에서 또 어떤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냐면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막 바꾸고 싶은 거예요.
네네네.
전에 신경 쓰지 않았던 뭐 소품이라던가 이제 조금 더 범위가 넓어지면 아, 우리 집 인테리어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그러한 부분이 또 하츠의 매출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또 영향을 주지 않았는가라는 또 견해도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부분도 있고 또 <clears throat> 경쟁 업체의 파산으로 이제 계약 물량 상당 부분이 하츠로 넘어오면서 그에 따른 반사 이익으로 하츠가 어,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공공임대주택 확대 정책으로 정부가 준비 중이라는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네. 아. 네. 아. 네. 어, 그러면 경쟁사의 그런 또 파이가 또 줄어들면서 본 동사가 가질 수 있는 파이가 늘어났다라고 봐야 되고 여기에 또 부동산 공급 정책까지, 어, 호재가 들어오면서 좀 더 주가의 상승을 이끌었다라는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럼 하츠에 대한 골든타임 잡으러 가보시죠. 네.
네, 차트 보실게요.
네, 하츠의 차트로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츠의 골든타임은 언제일지 얼마일지 잡아보시죠.
네. 네, 삼월 폭락장에 이천구백구십 원을 최저점을 기준해서 오늘 최고가 만 삼천삼백오십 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저점 대비 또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네. 네.
우선 만 오백 원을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만 오백 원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여기를 이탈한다면 일 차 매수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고 구천칠백 원, 구천칠백 원을 지지 여부를 확인하면서 어, 만약 이탈한다면 이제 소, 손절하는 전략으로 세우시고 이제 보유자 관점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차익 분할 매도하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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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일단은 좀 지지 라인을 좀 잡아주셨는데 어, 일 차로는 만 오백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이 차로는 구천칠백 원 지지 여부를 보시면서 혹시나 그 밑으로 이탈할 경우에는 로스 컷 등의 그런 또 대응 전략을 세우시라는 말씀 주시면서 네, 또 하츠 종목에 대한 골든타임 잡아주셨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손 대표님의 픽을 두 종목 함께 살펴봤고요. 이제는 저에게 바톤이 넘어왔습니다.
네.
네, 오늘 골든타임의 세 번째 종목은요. 어, 오늘 실시간 검색어에 많이 오르내렸던 종목입니다. 어, 세 번째 종목과 네 번째 종목을 좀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이 형제그룹이거든요. 네, 지분 관계에 있는 또 형제 혹은 또 뭐 모기업과 뭐 아들 기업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트론과 이아이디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어, 이트론과 이아이디는 또 각각의 업종이 있습니다. 이트론의 경우에는 아이티 분야, 그리고 이아이디의 경우에는 이차전지 분야로 좀 주요 업종으로 볼 수 있는데 어, 지금 이 두 기업이 동시에 투자를 한 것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전혀 업종하고는 무관하지만 좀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개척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러시아의 스푸트니크 V 코로나십구 백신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정확하게는 양사가 지분을 보유한 한국 코러스가 이 스푸트니크 V를 수탁 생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투자의 방법으로 코로나십구 테마로 편입을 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트론과 이아이디가 오른 이유는, 이 형제 기수가 오른 이유는, 오른 이유는 러시아 백신의 개념으로 볼 수 있는데 러시아 백신의 그 효능이 구십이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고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 뭐 화이자, 모더나, 얀센, 아스트라제네카 여러 가지 백신의 이름이 오르내리는 동안 스푸트니크 V가 상대적으로 빛을 못 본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네, 오늘 이 스푸트니크 V의 효능이 부각이 되면서 어, 투자로서 참여한 이 두 회사의 주가가 좀 상승 동력을 받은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지금 유럽 쪽에서 좀 반응을 좀 좋게 얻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메르켈 독일 총리의 경우에는 안전하게 검증받은 모든 백신에 우리는 문호를 열어놓고 있다. 어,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함으로써 스푸트니크 V에 대한 좀 긍정적인 반응을 나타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스푸트니크 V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그리고 냉장 보관이 필요가 없다라는 점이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백신의 경우에는 초저온을 유지하면서 수송을 하는 것이 핵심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 초저온 상태의 유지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 이런 스푸트니크 V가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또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알제리나 헝가리 같은 그 국가의 경우에는 이번 주부터 접종이 들어갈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이트론, 이아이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트론과 이아이디 차트를 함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트론부터 보시죠. 네, 이트론의 경우에는 오늘 장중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지금도 상한가에 있는 상황인데 삼백육십 원대를 넘어섰습니다. 자, 이전에 백 원대였던 주가가 자, 오늘로써 거의 세 배가 넘게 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지금 스푸트니크 V의 이슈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재무 추이를 보시면 지금 영업이익 면에 있어서는 적자에서 실적 turnaround를 이룬 상황으로 볼 수 있겠고요. 앞으로 이제는 실적 관련된 추이가 조금 더 동반되는 흐름이 또 주가 상승의 동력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스푸트니크 V에 대한 호재를 받아내면서 주가가 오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렇게 주가 상승을 이루어냈는데, 네, 목표가는 일단 일 차적으로 사백 원의 천정을 뚫어내는 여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 달성 후에 그리고 이후에 주가 상승 여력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밑으로는 삼백 원 지지 여부를 좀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원 지지하는 여부를 통해서 또 혹은 저점 매수 혹은 엑시트의 그러한 기점으로 네, 투자자분들께서는 활용하시면 유효하겠다라는 관점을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아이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아이디도 오늘 상승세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대의 상승률 보여주면서 삼백오십 원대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네, 이아이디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전의 고점 부근인 사백 원 돌파 여부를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고, 하방 지지선은 삼백 원으로 네, 같이 한번 사이좋게 네, 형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스푸트니크 V 본격적으로 접종이 들어가고 또 무언가 효과나 또 안전성에 대한 입증이 또 추가적으로 되면서 부각이 되는 것이 향후에 양사의 주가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또 모토로 보여지고, 특히 이아이디의 경우에는 어, 코로나십구 못지않게 핫한 또 섹터인 이차 전지 또 테마로 묶이기 때문에 자회사를 통해서 또 이차 전지의 업, 어, 업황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차 전지의 또 호황, 지금 잠깐 또 코로나십구나 자율주행차 이슈 때문에 이차 전지에 대한 그런 또 조명이 조금 없는 상황인데 다시 한번 재조명되었을 때 이아이디가 본연의 업종으로도 좀 호재를 맞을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아이디의 재무 추이를 보시면 네, 약간 영업이익 면에서는 약간 적자 상황을 기록한 상황이지만 또 업황의 그런 또 발전, 그리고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백신에 대한 투자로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불을 붙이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십구 테마로 주목을 받은 이트론과 이아이디 두 개의 종목 보셨고요. 네, 이제 다음 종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그 오늘 부동산 대책 발표로 인해서 아까 하츠 또 손 대표님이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도 이어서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주택을 공급하려면 집을 지어야겠죠.
그렇죠.
네, 집을 지으려면 필요한 것 중에 하나, 시멘트 관련 종목을 보시도록 할 텐데요. 네, 고려시멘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고려시멘트의 경우에는 시멘트 사업에 집중을 하면서 좀 선택과 집중을 이루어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사실 시멘트 업종도 좀 경기의 불안과 함께 좀 주춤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어, 역시나 또 시멘트 분야가 또 중국 쪽의 호재에 움직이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경기 흐름, 부동산 정책의 흐름에 또 좌지우지될 수 있는 면이 있었는데 부동산 대책, 그것도 거의 슈퍼 공급 수준의 그런 또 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시멘트주에 대해서 청신호가 켜진 그런 하루였습니다.
음.
네, 대표적인 주자로 고려시멘트를 한번 뽑아봤는데 어, 팔십삼만 호 가까이 공급이 된다. 그러면서 주택 건설 경기 회복이 주목이 되고 있고요. 자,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집을 지어야, 그쵸? 철근을 올리고 시멘트를 발라서 집을 올려야 그 다음에 또 인테리어도 할 수 있고 사람이 비로소 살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시멘트주는 아무래도 직접적인 그런 연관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고려시멘트의 경우에 이제 주가 추이를 한번 차트로 보시도록 할 텐데요. 네, 고려시멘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려시멘트 보시면 아, 오늘 다소 좀 윗꼬리를 길게 달고 내려왔는데 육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키워서 보시면 어, 지금 양봉을 지속, 거의 지속적으로 그려냈어요. 이번 주 초부터 정부에서 부동산 공급 대책을 발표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오늘 비록 이제 정확하게 뭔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긴 했지만 이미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거죠. 네, 그러면서 삼천 원대였던 주식이 점점 초반, 중반, 후반대까지 올라가면서 오늘 장중 한때 사천 원대까지 돌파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시멘트 업종의 경우에도 코로나십구 이전의 그 저점 대비해서 상승률이 다른 테마에 비해서는 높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때 뭐 사월, 오월 달에 중국 관련된 이슈로 시멘트주가 잠깐 또 주목을 받았던 때도 있었지만 보시면 거의 박스권을 횡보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연말까지도요.
어, 사월, 오월 이후에 거의 이천 원 중후반대에서 삼천 원 후반대 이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크게 요동치지는 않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는데 오늘 비로소 부동산 공급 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추세를 한번 이탈해보는, 오늘 비록 지금 종가 지금 마감이 이십 분 정도 남은 상황에서 종가는 거의 다시 삼천 원대로 복귀를 하는 모습입니다만 한번 천정을 뚫어냄으로써 상승 여력을 확인한 오늘이었다라는 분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어, 고려시멘트의 경우에도 지금 추이를 보시면, 어, 영업이익 면에 있어서 이전에 작년에 그쵸, 재작년 연말부터 이어왔던 부진을 딛고 다시 한번 흑자 체계로 돌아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 건설 경기의 활성화, 어, 이전에 제가 건설주 소개해드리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경기 민감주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아무래도 건설 대표주가 움직인 다음에 다음 타자는 시멘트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시멘트에 대한 접근 전략 짜보도록 할 텐데요. 자, 삼천 원을 지지 구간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천 원 지지 여부를 보시면서 삼천 원을 기존 보유자분들께는 그 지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선이 될 수도 있겠지만 신규 투자를 염두에 주시는 분들께서는 삼천 원을 매수 타이밍을 노려보시는 관점도 유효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삼천 원 부근대에서 좀 힌트를 줬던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 횡보 구간이 길었던 것도 이 삼천 원대 구간이고요. 반등을 시작한 구간도 이 삼천 원 구간대 여러 번 머무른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렇게 한 번씩 타점을 줬던 구간, 삼천 원을 지지 여부 혹은 신규 진입 구간으로 보시는 관점 취해보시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뜨거웠던 이슈 중에 하나였던 부동산 정책 관련돼서 고려시멘트 종목 보시면서 오늘 골든타임에서 준비한 다섯 개의 종목을 두루두루 살피면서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어, 손 대표님 벌써 골든타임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자, 오늘 함께한 소감 어떠셨어요?
네.
네.
아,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유난히 종목을 한 개 더 봐서 그런지 좀 빨리 지나간 느낌이 드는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또 굵직한 이슈가 많았던 것도 한 원인으로 보여집니다. 뭐 공매도 관련 얘기도 있었고, 어, 저도 정말 부동산 대책 보면서 팔십삼만 호의 공급은 거의 처음 보는 숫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빅뉴스가 많았던 만큼 저희 골든타임도 여느 때보다 좀 바쁘게 달려왔는데요. 어, 또 내일부터는 수소법이 시행되고 또 다음 주 월요일에는 또 현대차와 애플카 협력 관련된 또 공식 입장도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음 주에도 이번 주 못지않은 좀 빅이슈가 빵빵 터지는 한 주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골든타임 여기까지 달려왔고요. 잠깐 좀 공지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에 자막이 나가고 있는데요. 나우경제TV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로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서른 분을 추첨해서, 네, 지금 여기 보고 계시죠? 잘 보이시죠? 네, 서른 분, 무려 서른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키보드로 이메일 주소 남기는 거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네, 잠깐만 몇 초만 투자하셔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골든타임 정말 물러갈 시간입니다. 손용희 대표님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 같이 인사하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까요? 제가 여러분 하면 안녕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